산업 경쟁력 확보를 위한 특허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한국특허전략개발원의 권기섭 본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특허 정보를 활용한 산업정책 수립 전략입니다. 원래 제목은 그 산업 경쟁력 확보를 위한 특허 전략인데 사실 같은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디스플레이 사례를 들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제 15분 내에 설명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최대한 뭐 빨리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슬라이드를 영문으로도 같이 드렸었는데 주최 측에서 아마 이제 한글로 올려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이슈부터 향후 계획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하나 올려놓는데요. 제가 이제 처음에 그 타이틀을 보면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디스플레이라 그러면 이제 TV 모니터나 TV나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들을 여기 앞에 보이는 것도 이제 디스플레이에 해당되는데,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이제 5년 후나 10년 후에도 우리나라가 세계 디스플레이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느냐라는 이제 화두를 제가 그 말씀드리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전 세계 그 글로벌 디스플레이 마켓 규모가 1243억 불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LCD가 한 81.6% 되고요. OLED가 17.7% 됩니다. 그 중에서 이제 한국이 2017년 기준으로 44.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 과거 한 15년 동안, 그러니까 17년을 기준으로 해서 한 15년 동안 전 세계 1위입니다. 1위를 계속 지켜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저희가 보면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여기 이제 이쪽 편에 쪽을 보면 그 왼쪽 하단 쪽을 보면 그 2011년도에 그 출원량이 그 중국이 추월을 했습니다. 한국과 LCD 쪽을 추월했는데 꼭 7년 후인 2018년도에 그 마켓 쉐어도 추월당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그 29.5%이고요. 중국이 30%입니다. 저 위에서 보시다시피 그 2012년에 그 마켓 쉐어를 보면 중국이 그 2012년에 8.2%였는데 17년에는 21%로 급성장했습니다. 그 과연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가 과연 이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주도할 수 있느냐? 그 오른쪽 하단을 보면 OLED 시장은 2018년 기준으로 보면 95%입니다. 한국이 독보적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과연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느냐라는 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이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아래쪽부터 설명을 드리면 scouting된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고급 정보를 수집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위기 신호를 파악을 해서 미래 시장에서 경쟁력 중심의 기회를 파악하고 사용자에게 맞춤화된 혁신 방법을 제공하는 것이 가장 ideal한데, 저희가 이제 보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보면 이제 프라운호퍼라든지 삼성전자라든지 GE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다임러 같은 데서 하는 걸 보면 결국 위에 있는 그 빅데이터를 수집해 가지고 AI 기반의 분석을 통해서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서 미래의 유망한 분야를 도출해서 제공한다라는 거가 이제 일반적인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프라운호퍼는 이제 특히 빅데이터에 강한데 연간 200만 개가 넘는 특허 정보 데이터를 스캐닝해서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가만히 있지 않고 있습니다. 뭐냐면 AI 기반의 emerging opportunity를 자동 업데이트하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요. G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니어스 링크라 그래가지고 외부 전문가가 700만이고 내부 전문가가 10만인 사람들을 데이터하고 같이 해서 이제 활용을 하고 있고요. 다임러 같은 경우에도 다임러 파이오니어라 그래서 AI로 다양한 데이터를, 그러니까 AI를 통해서 다양한 데이터를 이제 수집을 해서 기회를 잡고 이노베이션을 활용하는 형태로 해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이고, 제가 이제 좀 저희 쪽 거를 말씀드리면, 이제 저는 이제 특허 분야에 종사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특허 빅데이터에 대해서 좀 저희 말씀을 드리면, 특허 빅데이터는 그 경제 주체가 스스로 돈을 지불해서 만들어낸 시장 지향적 그 지향적인 기술 정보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분석이 용이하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것들을 쉽게 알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우리가 해온 방식은 뭐냐면 전문가에게 의존을 해서 전문가가 어떤 제시를 하면 그걸 가지고 산업정책에 반영하는 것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되면 제한된 전문 지식이나 경험에 의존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일부 전문가들은 좀 그렇지 않겠지만 자기 위주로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정책에 반영되다 보니까 상당히 왜곡되는, 편향된 그 예측이 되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 특허 정보 같은 경우에는 그 전 세계적으로 4억 건이 넘습니다. 이 4억 건이 금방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장 지역 기술 정보이기 때문에 이러한 특허 정보를 가지고 그 다음에 AI 기반의 그 분석을 통해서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가지고 미래의 유망한 분야를 도출해서 우리가 산업 정책에 적용한다면 좋지 않을까 하는 차원에서 저희가 이제 하게 된 거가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서부터 저희가 했던 사례를 말씀드리겠는데요. 저는 이제 좀 이건 좀 뭐 좀 그냥 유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는데, 원래 이제 이런 행사를 하게 되면 마지막에는 원래 이제 귀빈들은 다 가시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laughs> 미국의 USPTO에 있는 그 청장님께서는 지금 남아 계시네요. 그래서 제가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그 분석 방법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사실 이게 노하우인데 이게 지금 전 세계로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분석 방법이 뭐냐면 산업 분석을 하고요. 그다음에 특허 정량 분석을 해서 심층 분석을 하고 정책 제안하는 건데, 산업 분석은 뭐냐면 산업의 기술 분류를 하고 부상 기술을 탐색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특허 정량 분석은 이제 정량 진단이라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 위기 신호를 탐지하고 미래 시장의 기회를 파악해서 미래 유망 분야를 도출하는 겁니다. 그렇게 도출된 미래 유망 분야에 대해서 그런 유망 분야를 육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이슈가 있는지를 발굴하는 거가 이제 심층 분석이 되겠고요. 또한 R&D 과제까지 도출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모든 정책, 범부처별로 해서 정책을 추진하는 거가 이제 정책 제안이 되겠는데요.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 산업 분석입니다. 산업 분석은 이제 기술 분류인데 기술 분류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마 특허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기술 분류를 잘못해 놓으면 다 망가지게 되기 때문에 그 기술 분류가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시장 동향 조사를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산업 발전 방향에 맞춰서 부합하는지 아닌지를 이제 봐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국가별 정책 동향이나 주요 플레이어의 기술 개발 동향을 조사를 해서 하는 거가 이제 이 산업 분석이 되겠습니다. 그 디스플레이 사례를 보면 디스플레이에서는 이제 플랫폼 기술인 패널 기술을 가지고 이제 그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보면 LCD하고 OLED, 아까 말씀드린 대로 LCD하고 OLED가 있었는데 부상되는 것들은 이제 micro LED하고 quantum dot이라는 게 있습니다. quantum dot이 이제 LED하고 같이 합쳐서 뭐 QLED라고 하긴 하는데 그런 식으로 분류를 하고요. 세부적으로 이제 기술 분류를 합니다. 또한 이제 시장 동향 조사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이 했는데 여기에 나타낸 거는 이제 뭐 별 많이 안 돼 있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OLED 시장이 확대되고 있고 micro LED 시장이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다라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산업 발전 방향에 대해서 이제 디스플레이 쪽에 보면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발전 방향이 나오는데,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이게 한글로 돼 있어서 좀 그렇겠지만 한글로 상당히 많이 분석을 해봤더니 산업 발전 방향에 최적화된 패널 기술은 micro LED다. 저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쪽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OLED나 그런 쪽으로 생각했었는데 micro LED가 나온 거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기술 개발 방향을 보면 이제 중국은 이제 뭐 잘 아시는 거죠. 여기 중국분 계실지 모르겠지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정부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LCD나 OLED에 대해서 집중 투자를 하고 있고요. 미국의 애플이나 일본의 소니나 대만 홍하이 이런 데서는 마이크로 LED에 대해서 이제 좀 개발을 해서 한국이 지금 주도권을 잡고 있으니까 디스플레이 쪽에서 잡고 있으니까 어떻게 한번 기회를 잡아볼까 하고 상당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신 것처럼 OLED나 이제 퀀텀 도트에 대해서 기술 개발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특허 정량 분석입니다. 특허 정량 분석은 이제 특허 빅데이터를 분석한 건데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정량 진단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먼저 이제 기술 시장에 대한 성장 분석을 하고 국가별 경쟁력 진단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미래 유망 분야를 도출하는데 미래 유망 분야 도출은 시장 성장 가능성하고 위기 신호 탐지하고 기술 개발 경쟁 환경을 고려해서 저희가 이제 유망 분야를 도출하는데 이게 이제 앞에 봤던 산업 분석하고 특허 정량 분석을 합쳐서 저희가 이제 도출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쪽에서 보면은 이제 출원율인데 출원 증가율인데 14년 대비 15년에 보면 OLED는 정체되어 있고요. 1.2%고, 아, 잠깐만요. 정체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퀀텀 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33.1%인데 마이크로 LED는 51.2%다. 그래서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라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상당히 이제 저희한테는 의미가 있는 건데 국가별 경쟁력 진단이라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노란불 켜진 게 OLED하고 퀀텀 도트이고요. 뒤쳐져 있는 게 마이크로 LED인데 OLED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17년도에 중국에 역전을 당했습니다. 출원량이. 그럼 아까 LCD하고 대비해 보면 7년 후 되면 마켓 쉐어가 바뀐다는 거죠. 뭐 그게 맞는다 안 맞는다는 아니지만 어쨌든 저희가 볼 땐 그렇습니다. 퀀텀 도트도 2016년에 역전당했습니다. 중국에. 그다음에 마이크로 LED는 뭐 지금 그 미국이나 중국에 이어서 3위를 하고 있고 여전히 뭐 한 번도 앞서가지 못했던 분야이기 때문에 굉장히 열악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래 유망 분야 도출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장 성장 가능성이나 위기신호 탐지하고 기술개발 경쟁 환경을 고려해서 이제 하는 건데 아래쪽이 이제 기술 개발 경쟁 환경 분야인 거고, 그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전략 도출 맵이라는 건데 이거는 이제 위기신호 탐지하는 쪽이고, 그다음에 이제 왼쪽 편에 있는 위에 있는 거는 이제 시장 성장 가능성인데 시장 규모나 뭐 연평균 성장률이나 그다음에 아까 산업 그 발전 부합도라든지 그다음 기술 그 성장 사이클을 봤을 때 결국은 마이크로 LED다라는 게 이제 저희 쪽의 결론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아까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시간이 짧기 때문에 그러는데 저희가 이제 상당히 많은 그런 그 특허 빅데이터를 분석을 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올려놓은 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에 들어가서 이제 미래 유망 분야가 도출됐기 때문에 그러면 미래 유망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는 이슈가 뭐가 있느냐를 발굴하는 거가 이제 이쪽 분야에서 해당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R&D 과제를 도출하는 쪽입니다. 저희가 이제 과학기술 정책을 쓰기 위해서는 R&D 과제를 도출을 해서 과연 마이크로 LED를 어떻게 육성해야 될 거냐라는 차원에서 하는 건데, 이거 마찬가지로 미래 유망 분야에 대해서 기술 분석을 하고요. 그다음에 특허 분석을 하고 이슈 분석을 하고 R&D 과제를 도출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먼저 기술 분석은 이제 마이크로 LED에 보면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이제 마이크로칩 제조 기술이고요. 이게 일반 그 LED에 비해서 한 8분의 1 내지 10분의 1 정도 작습니다. 굉장히 작습니다. 저희 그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작은 거고요. 그래서 마이크로칩 제조 기술이고, 그다음에 초정밀 전사 기술이라는 건 뭐냐면 이 작기 때문에 보통 이제 우리가 디스플레이는 이제 RGB로 돼 있는데 그 RGB를 하나하나 그 저렇게 배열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어떤 그 매뉴얼로 손으로 할 수 없고 어떤 기계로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옮기는 기술이 전사 기술인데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디스플레이 그 패널 기술이 있고요. 그다음에 응용 기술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지금부터 이제 특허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마이크로 LED 국가 경쟁력 진단인데 하나는 양적 진단이고 하나는 질적 진단입니다. 하나는 이제 양적으로 봤을 때 한국은 이제 14.4%이기 때문에 3위이다. 그다음에 이제 그 질적 진단에 보면 이거는 이제 해외 몇 개국에 출원했느냐라는 건데 한국은 이제 2개국밖에 안 되기 때문에 9위에 불과하다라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국가 경쟁력 진단 쪽에서 세부 기술별로 본 겁니다. 여기 파란 색깔이 아마 저기 미국 특허청장이면 굉장히 기분 좋으시겠지만 상당히 이제 여기 파란 것들이 이제 굉장히 포지션이 높죠. 그래서 미국이 지금 현재 마이크로 LED 분야에서는 점유율이 1위이고요. 그 다음에 전사 기술은 이제 43%, 아까 그 옮기는 기술인데 43% 정도 됩니다. 한국은 이제 칩 분야만 2위이고 전사 기술은 12%로서 4위에 불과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부 기술별로 보면 이제 패널 기술이 상당히 많고요. 33%가 되고, 전년 대비 증가율로 보면 여기 이제 직선으로 쭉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가 이제 전사 기술인데 이 전사 기술이 지금 상당히 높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패널 기술, 칩 제조 기술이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출원인을 보면 미국 애플이 지금 1등입니다. 여기 보면. 그 다음에 이제 3위가 페이스북입니다. 전혀 또 이쪽에서 전혀 투자 저기 그 특허 출원할 것 같지 않던 회사들이 이제 그 애플이 1등이고 페이스북이 3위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소기업이 4위이고 LG가 6위이고 삼성이 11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거의 관심을 좀 덜 갖는 편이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봤더니 애플 같은 경우에는 스타트업을 이렇게 인수를 해가지고 특허 출원을 올린 겁니다. 그래서 애플이 1등인 거고요. 페이스북 역시 마찬가지로 스타트업 기업을 인수를 해서 M&A를 해서 올라간 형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 보면 이제 공백 영역을 본 건데, 그 마이크로칩 쪽에서의 칩 제조 분야에서 공백 영역을 봤는데 수율 향상 부분, 그 칩 분리나 passivation 기술 부분에서 보면 공백 영역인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 공백 영역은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제 원천성이 높은 권리를 확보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핵심 기술 분야별로 이제 보면 저희 같은 경우 이제 전사 기술 분야에서 굉장히 취약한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상당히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차세대 디스플레이, 우리가 이제 보면 지금 현재 이제 flexible이라든지 투명이라든지 ARV나 홀로그램이라든지 그다음에 퀀텀 도트을 융합한 쪽인 차세대 디스플레이라고 볼 수 있는데 굉장히 특허 출원 증가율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응용 분야 역시도 지금 현재 지금은 단순히 그 LED가 이제 조명 쪽에 쓰이는데 이제 말고도 차량용이라든지 바이오헬스라든지 통신용이라든지 섬유용 쪽으로 상당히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나와 있는 이런 이슈 분석들을, 이슈들을 이제 가지고 전문가와 함께 이제 검토를 해서 전문가 의견을 받고요. 그래서 이제 이 이슈 분석 결과하고 전문가 의견하고 저희 나름대로 이제 평가 요소를 만든 거죠. 평가 요소를 만들어서 이제 그 논의를 해서 R&D 전략 과제를 도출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전략 과제를 도출한 형태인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10가지가 이제 나와 있는데 이건 기존하고 다른 방식의 전문가가 제안한 거하고 저희가 비교를 해봤는데 완전히 다른 분야인 거고요. 그다음에 이 하나하나에 대해서도 상당히 세부적인 기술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제 도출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책 제안을 하는데 지금까지는 단편적이고 그다음에 이제 각 부처별로 이제 따로따로 이제 진행을 됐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보면 여기 나와 있는 것도 그림 많이 보셨겠는데 아이디어에서 기술로 가는 그런 악마의 강이라든지, 그러니까 R&D 쪽에서 그다음에 사업화, 기술에서 사업화 가는 죽음의 계곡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제품에서 이제 수익 창출내는 이제 시장 개척 쪽에는 다인의 바다라 그래서 상당히 저런 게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 저런 것들을 이제 정책적으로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범부처별로 이렇게 종합적으로 지원한 게 아니라 그냥 따로따로 그 단편적으로 단기간에 지원을 하다 보니까 제대로 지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저희가 이제 발굴한 그런 미래 육성 사업들이 육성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안하는 건 뭐냐면 그 범부처별로 정책 간의 상호 연계성을 가지고 한꺼번에 장기간에 걸쳐서 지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뭐가 문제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거를 지금 저 특허 빅데이터를 통해서 저희가 도출해냈다라는 겁니다. 도출만 되면 그다음에 정책적으로 지원하는 거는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는 이제 간단하게 나와 있지만 과학기술 정책이라든지 산업정책, 인력정책, 재정정책, 금융정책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제안을 해서 지금 현재 이제 각 범부처별로 이제 가 있는 형태입니다.
지금은 이제 저희가 한 번은 이거는 이제 처음으로 그 시도를 해본 거고요. 최근 자료입니다. 최근에 해본 거고요. 근데 이제 지금 현재 또 저희가 하고 있는 거는 바이오헬스 분야하고 수소산업 분야하고 차세대 전지, 시스템 반도체 쪽을 하고 있고요. 향후에도 한 38개 분야 쪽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할 것이다. 근데 이제 지금 저희가 그 최근에 저는 이제 바이오헬스 분야도 같이 했었는데 바이오헬스 분야를 하다 보니까 상당히 진화됩니다. 이 분석 방법이. 지금 보니까 아마 여기 있는 분들은 특허를 잘 하시기 때문에 아이 뭐 저걸 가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상당히 이제 점점 점점 진화되고 있어서 정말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충분히 그 얻지 않을까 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재미있는 분석 툴을 소개해 주시고 향후 계획까지 발표해 주신 권기섭 본부장님께 감사드립니다.